소명이 이끄는 삶, 오스기니스 제사 장 유일한 청중. 천팔백팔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앤드류 카네기의 생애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직공인 아들로 태어난 그는 주당 일 달러 이십 센트를 벌던 피츠버그의 직공 신세를 떨치고 일어나 미국의 강철왕, 산업계의 나폴레옹, 미국의 부호, 성 앤드류 등으로 불린 세계에서 가장 전설적인 부자가 되었습니다. 빛나는 스코틀랜드라는 이라 불리는 것을 항상 자랑스러워했던 그는 자신의 고향인 스코틀랜드 동부의 덤팜라인으로 금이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고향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서 바라나시가 힌두교인의 전부이듯, 메카가 회교도의 전부이듯, 예루살렘이 그리스도의 전부이듯, 덤팜라인은 나의 전부다라고 호기롭게 말했습니다. 카네기의 고향 방문은 오래전부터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와 몇몇 특별한 친구들과 함께 뉴욕에서 대서양을 건너 영국 남부 해안 도시인 브라이튼에서부터 궁중식으로 특별 제작된 마차를 타고 서서히 스코틀랜드와 덤팜라인으로 북향했습니다. 오후 네 시에 그 대형 사두마차는 성 레너드가에 도착해서 환영, 자애로운 이들 카네기라고 쓴 플랜카드와 스코틀랜드, 영국, 미국 국기를 흔드는 환영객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공식 행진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장과 길드 상인들, 시의원 등이 각기 마차를 타고 진두지휘하였습니다. 그 행렬은 카네기가 태어난 조그마한 돌집과 가난한 쪼들린 카네기 가족이 살았던 근처의 비슷한 오두막집을 통과했습니다. 그들은 삼십삼 년 전 이곳을 떠나 피츠버그로 향했습니다. 그날의 결정은 카네기가 이 도시에 근사한 공공도서관을 기증하는 행사였는데 미국 바깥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식이 시작되기 전 여행하는 동안 줄곧 마차 맨 앞에 앉아 있었던 어머니 마가렛 여사가 마차 속으로 들어가 혼자 마음껏 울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고향 방문, 동창회, 고국의 곳곳을 돌아보는 일, 카네기의 심정이 어떠했을지는 충분히 상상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날 카네기의 자부심은 다른 데 흘러나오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 전 어린 시절 그의 가족이 피츠버그에서 가난하게 살고 있었을 때 그는 어머니가 낙담하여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카네기는 어머니의 두 손을 꼭 잡고 위로했었습니다.
그는 언젠가 부자가 되어 어머니와 함께 멋진 사두마차를 타게 될 거예요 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어머니는 여기서는 그렇게 해야 아무 소용이 없단다. 던펌라인 사람들이 우리를 볼 수 없으니 말이다 라고 시큰둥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어린 앤드류는 언젠가 어머니와 함께 사두마차를 타고 던펌라인에 장엄하게 입성해서 고향 사람들이 모두 볼 수 있게 하겠노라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즉 어머니를 위해서 그들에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피츠버그 사람들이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카네기가의 성공을 고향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했던 것입니다. 물론 앤드류 카네기는 여론을 의식하여 대중을 즐겁게 해주는 정치인이 아니었습니다. 일찍이 그는 비즈니스는 혼자서 하는 카드놀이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로버트 번즈의 당신 자신의 비난만을 두려워하라 라는 말을 좋아했습니다. 개인적인 신조인 사회적 진화론으로 네, 그는 무, 무정한 성향을 지닌 사람이었는데 이는 전설적인 관대한 자선 행위로도 완전히 상쇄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적대 세력이 공격하는 것처럼 그는 이기적인 악덕 자본가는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부드러운 요소가 하나 있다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의 책상 서랍 하나에는 감사와 기분 좋은 말이란 라벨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의 비서는 매일 정기 간행물에서 카네기의 기호에 맞는 기사를 오려내어 파일에 꽂아 놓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자신이 소중하게 여겼던 몇몇 청중의 찬사를 갈망했는데 특히 고향 사람들을 많이 의식했습니다. 무신론자였던 카네기는 칠월 십육일 스코틀랜드 국경을 넘으면서 내가 스코틀랜드인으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아무런 모순도 느끼지 않은 듯 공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욱 직설적으로 아, 스코틀랜드여, 나를 위한 고장, 내가 그대의 아들임을 자랑스럽소 라고 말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 어머니와 마가렛 여사가 그들에게 뭔가를 보여준 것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조지프 프레지어가 쓴 전기 앤드류 카네, 카네기에서는 상기한 이야기가 잘 묘사되어 있으며 이는 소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점을 조명해 줍니다. 자신의 계획과 시도에 관해 말할 때 우리는 자동적으로 목표, 야망, 성취, 평가 등의 개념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청중이라는 중요한 요소는 쉽게 간과됩니다. 오직 광인, 천재, 최고의 이기주의자만이 순전한 자신을 위해 일합니다. 궁중 앞에서 뽐내는 일, 다른 사람의 북소리에 맞춰 행진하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북소리에만 맞추어 행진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아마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대부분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든 어떤 청중의 찬사를 생각하면서 일을 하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청중이 있는지의 여부가 아니라 그것이 어떤 청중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는 소명의 진리에 담긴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결정적인 부르심에 귀 기울이면서 산 인생은 다른 모든 청중을 밀어내는 단 하나의 청중, 유일한 청중 앞에서 살아온 인생입니다. 창세기에서 볼 수 있는 아브라함의 소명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정 동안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보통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먼저 불러내시는데 한 번은 그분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뒤에는 하나님의 눈이 있고 그 눈 뒤에는 얼굴이 있으며 얼굴 뒤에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사는 것이며 청중을 의식하는 데서 돌이켜 오직 최후의 청중이요 최고의 청중이신 하나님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점을 더욱 강조하십니다. 그분은 자신이 부르신 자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을 아시고 보시는 분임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은 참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아시고 그분을 따르는 자들의 머리까지 세시는 분입니다. 자기의 덕, 덕을 선전하고 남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기 위해 선행을 하는 것이 보편적인 인간 심리인데 예수님은 그와 반대로 은밀히 선행을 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 갚으시리라. 청교도들은 유일한 청중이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매우 강조하였습니다. 존 코트는 이 청중이라는 주제를 더욱 발전시킵니다. 그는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을 인용하면서 종의 소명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인간을 섬기고 인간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을 섬긴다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소명 가운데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저 청교도식의 말장난에 불과한 것일까요? 그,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유일한 청중이신 그분 앞에서 사는 삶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그는 사람들의 경력을 받지 못하더라도 모든 일을 편안한 마음으로 하는 자다. 반면에 믿음이 없는 자는 아무런 인정도 받지 못하는 채 그의 행한 일은 제일 못한 부분만 드러나 좌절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에 그리스도 중심의 영웅주의는 남의 눈에 띄거나 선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가장 위대한 행위는 유일한 청중 앞에서 행한 것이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유일한 청중의 눈에 띄고 그분의 칭송을 받는 이는 그 아래 다른 청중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윈스턴 처칠이 한 번은 동료 정치인의 심한 공격을 받는데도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는 내가 그 사람을 존경한다면 그의 의견에 신경을 쓰겠지요. 그러나 그를 존경하지 않는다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유일한 청중 앞에서 사는 사람도 세상을 향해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게는 단 하나의 청중밖에 없다. 내 앞에서는 내가 입증해야 할 것도 얻을 것도 잃을 것도 없다. 물론 현대 세계는 청교도 세계로부터 몇 광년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소명이 내면의 나침반 역할을 했던 내부 지향적인 청교도 세계로부터 동시대인의 인도자가 되어버린 외부 지향적인 현대 세계로 옮겨왔습니다. 마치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신호를 포착하는 이동 레이더처럼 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 대들은 자기 또래에게 귀 기울이고 여성들은 잡지와 유행이 현혹하는 이미지를 쫓아가고 정치인은 여론조사 결과를 맹종하고 목사들은 추구자들과 신세대에 관한 최신 연구 결과를 노심초사하며 따라갑니다. 어떤 큰 교회 목사는 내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인들의 눈을 볼 때마다 그들의 언제나 다른 교회로 옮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괴로워요. 신기하게도 이십 세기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도자들, 윈스턴 처칠과 프랭클린 루스벨트 같은 몇몇 좋은 지도자들, 레닌과 스탈린 같은 많은 악한 지도자들과 더불어 시작되었으나 나중에는 추종자들에게 병적으로 의존하는 연약한 리더십, 즉 이익에 쉽게 영합하는 뚜쟁이 같은 지도자들과 더불어 끝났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 삼십일 처칠은 하원에서 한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도자는 귀를 늘 땅에 대고 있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영국 국민이 그처럼 보기 흉한 자세를 취하는, 취하고 있는 지도자들을 존경하기는 아주 어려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말한 적도 있습니다. 갤럽 여론조사의 변덕스러운 기류 안에서 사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항상 맥박을 짚고 체온을 재고 있지요. 처칠은 자신의 청중 앞에서 대부분 깊은 인상을 남기며 압도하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친구 바이올렛 보넴 카터는 처칠을 가리켜 여론의 분위기에 너무나 무감각한 사람이라고 평했습니다. 해리 투, 트루먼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그는 마샬 플랜과 핵폭탄의 최초 사용 등 역사적인 결정을 내린 대통령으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여론조사를 했다면 얼마만큼 지지를 받았을지 의심스럽다.
이와 대조적으로 모차르트와 같이 위대한 천재도 저를 잘 모르는 도시에 있었을 때에는 기분이 별로 좋지 않, 않았습니다. 라고 천칠백칠십팔 년 아버지에게 보낸 편지에 쓴 적이 있습니다. 극단적인 외부 지향형이나 외향형의 사고방식은 쉽게 눈에 띄고 조소의 대상이 됩니다. 프랑스에서는 이렇게 옛 이야기에서 전해옵니다. 어떤 혁명가가 파리의 카페에 앉아 있다가 갑자기 밖에서 왁자지껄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벌떡 일어서더니 저기 군중이 간다. 내가 저들의 지도자다. 저들을 따라가야 한다라고 외쳤다는 것입니다. 처칠의 친구이자 동료였던 후에 수상이 된 로이드 조지는 여론에 지극히 민감했던 인물로 유명합니다. 케인즈 경은 로이드 조지가 방에 홀로 있을 때는 무엇을 하느냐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케인즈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로이드 조지가 방에 홀로 있을 때에는 그곳에 아무도 없었답니다. 스크린의 여신 마들렌 디드리히는 자신이 카레바에서 받은 갈채를 녹음해서 음반을 만들기까지 했는데 양면에 온통 박수 소리밖에 녹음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전기를 쓴 작가에 의하면 그녀는 종종 친구들을 초대해놓고 고집스레 그 레코드의 양면을 모두 틀고는 저기는 리우데자네이루, 저기는 쾰른, 저기는 시카고라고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자아도취는 다 어리석은 일이겠지만 우리 모두는 그런 풍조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청교도들은 마치 자이로스코프를 삼킨 것처럼 살았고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마치 갤럽 여론조사를 삼킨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킹은 버밍햄 감옥에서 쓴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당시에는 교회가 단순히 여론의 생각과 원리를 기록하는 온도계가 아니라 사회 관습을 변혁시키는 온도 조절 장치였다. 지도자입니까? 뚜쟁이입니까? 자이로스코프입니까? 갤럽 여론조사입니까? 온도 조절 장치입니까? 온도계입니까? 오직 유일한 청중의 임재를 연습하는 이들만이 전자의 경지에 이를 것입니다. 저의 경우 그 유일한 청중을 점차 더 알아가는 것이 소명의 변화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발견하여 성취하고자 노력해온 소명의 일부는 복음을 이 세상에 이해시키는 것과 이 세상을 교회에 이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일을 중간 수준으로 곧 고도로 전문화된 학문적 지식과 평범하, 평범하고 대중적인 사고 사이의 중간 수준으로 해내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이처럼 양자 간의 다리를 놓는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보면 단 한 사람도 전적으로 저만의 자연스러운 청중으로 삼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이 두 청중은 상대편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을 종종 비웃습니다. 한편이 그런 노력은 부질없이 지식적인 것으로 치부하는 순간 다른 편은 그것을 순진한 대중화 작업이라고 경멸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도무지 만족시킬 수 없던 두 그룹 위에 또한 그 너머의 진정으로 중요한 하, 하나의 청중이 계심을 기억하는 것이 계속되는 도전이자 큰, 큰 위안이 됩니다. 그 유일한 청중 앞에서 사는 일은 뚜렷한 변화를 불러일으킵니다. 십구 세기의 위대한 그리스도인 찰스 고든은 중국인 고든이나 하트륨의 고든으로 알려진 성품과 삶이 뛰어난 본보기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수단 탈환에 관한 쓴 책에서 고든 장군을 남자들의 험상궂은 표정이나 여자들의 미소, 생명이나 안락함, 부나 명성 등에 한결같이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들은 고든 자신이 직접 한 것이기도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난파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북극성만을 기준으로 삼아 방향을 조정하는 것, 한마디로 하나님 한 분에게만 맡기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더 많이 느끼게 된다. 그리고 결코 사람의 호의나 미소에 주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분이 당신에게 미소 짓고 계시다면 사람의 미소나 찡그림에는 상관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고든 장군은 카투름이 포위되었을 때 결국 버림받고 전사했는데 이는 런던에 있는 윌리엄 글래드스톤 수상과 내각의 도덕적인 비겁함 때문이었습니다. 마우디와 그의 광적인 추종자들의 손에서 맞이한 고든의 최후는 가히 전설적입니다. 그러나 그의 전 생애에 걸쳐 나타난 바 소명감으로 고취된 그의 강인함도 그에 못지않게 전설적입니다. 한 번은 잔인한 왕이었던 아비시니아의 존재 고든에게 고든 장군, 내가 마음만 먹으면 지금 당장 그대를 죽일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는가? 라고 고함을 쳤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폐하라고 고든이 대답했습니다. 폐하가 기뻐하신다면 당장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그렇습니다. 저는 항상 죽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힘이 그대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말인가? 왕이 씩씩거렸습니다. 아무것도 저를 위협하지 못합니다. 라고 고든이 대답했고 왕은 놀란 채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고든이 죽은 후 그의 친구 존 보나르가 고든의 형제에게 이렇게 썼습니다. 단번에 그리고 항상 나를 놀랍게 했던 것은 하나님과의 하나됨이 고든의 모든 행동과 안목을 지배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고든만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고 있는 것처럼 안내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든이 하나님과 함께 또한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찰스 고든 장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군의 전략가요, 전설적인 지휘관이자 그의 모든 전투에서 승리한 그는 그 유일한 청중 앞에서 너무나 가까이 살았기에 자신의 때가 왔을 때 단 한 걸음만으로도 본향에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결정적인 소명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이처럼 고든 장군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그 유일한 청중 앞에서 살고 있다. 다른 모든 청중 앞에서는 내가 입증할 것도 얻을 것도 잃을 것도 없다. 묵상 질문. 당신은 외부 지향적이 아니라 내부 지향적이기를 바랍니까? 그리고 진정 하나님만을 유일한 청중으로 모시기를 원합니까? 나사렛 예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